오늘 영상에서는 이 물고기들이 부산어묵, 비엔나 소세지, 갓소 크레빌 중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이게 애들이 좋아하는 비엔나 소세지를 한번 미끼 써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특정 업체하고는 예, 관계가 없는 거죠. 그냥 실험 삼아서 하는 거죠.
예.
예.
그러면요, 제가 이거 돈 받고 지금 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거기 안 들어오면 손해가 크겠는데요.
아, 구독 눌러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구독이, 예, 구독, 예, 그러죠.
아, 고기 못 잡아서 좋은데 구독 눌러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고. 예.
예, 좋아요 누르는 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바로 그거죠.
예, 돈 뭐 얼마 들어도 상관이 없잖아요.
그렇죠. 오, 예. 비엔나 소세지 투척했습니다.
다 나중에 기억할 수 있겠어요?
예, 여기 다 준비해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제가 대충 어리버리 안 합니다.
아, 그것은 먹잇감이 뭡니까?
갓소 크랜베리라고 쉽게 해서 우리가 맛살 중에서도 이게 좀 고급 맛살입니다.
아이고, 사람 먹기 힘든데.
아, 하나 드실래요? <laughs> 아, 뭐가 됩니다, 이거?
아니에요. 용왕님 또 혼날 것 같아요.
아, 하나만 드세요. 자, 자, 하나만. 제가 까, 까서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안 먹겠습니다. 안 먹어요.
이거 맛있는 겁니다, 이거. 자, 하나 드십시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냥,
예.
이거, 맥주 안주로도, 술 안주로도 좋잖아요?
그러죠. 근데 더 좋은 것은 용왕님이 보내주신 물고기 해가지고 매운탕 끓여가지고 소주 한 잔 탁 해드리는 게 가장 맛있겠죠.
그렇죠. 제가 매운탕을 책임지고 용왕님이 보내주실 겁니다. 맛살.
저렇게 X자로 되어 있는 부분에다가 딱 고정을 시키네요.
예, 왜냐면은 그래야 저게 가운데 있잖아요, 미끼가.
예, 예, 예. 그래야 고기가 들어가겠네요.
예. 어느 한쪽에 치우쳐 있으면은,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연구해서 저렇게 하는 겁니다.
아, 이것도 영국까지 하셨습니까?
아, 그렇죠. 그래야 한 가운데 매달려 있고 고기들 통로로 딱. 자, 이거 보십시오. 자, 이,
원래, 원래 통발은 이렇게 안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근데 저는 이, 이 줄에다가 이 먹, 미끼통을 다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 나름대로 이 방식을 쓰는 겁니다.
잘못하면 실패할 것 같은데요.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원래는 어디다 놨는데요?
원래, 원래, 다른데, 원래라는 것은 없습니다.
아, 자기가 달고 싶은 대로?
예.
예.
이게 옛날 것은 여기 자카 열어가지고 미끼 주머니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미끼 통으로 하는데 저는 이렇게 해야 가운데, 한 가운데에 딱 매달려 있어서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이 방법을 쓰는 겁니다.
예. 물고기들도 열받겠어요. 예. 그 먹이 하나도, 먹잇감 하나도 먹지 못하고 냄새만 맡고 결국 뭐야, 매운탕감으로 이렇게 죽게 되는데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오케이.
야, 이거
미끼 해가지고 다 써갖고 왔지. <laughs> 그래야 확실하잖아요.
철저합니다. 예.
슉슉슉슉. 비엔나 소세지 당첨. 이게 꺼졌네. 이건 간, 이건 어묵. 그 다음에 이게 비엔나 소세지. 비엔나 소세지입니다. 소세지. 갓소. 그래서 이제 금방 노란 거 여기다. 자, 이것은 갓소 크림에 부산어묵 붙인 겁니다.
부산, 아, 이렇게, 이렇게 잘 찍힙니까? 부산어묵. 글씨를 너무 잘 써갖고. 자, 이제 이것은 됐고요.
어제 놓은 통발을 걷어보겠습니다.
그렇죠. 어, 손맛이 와요?
이거 어묵이니까 완전히 동적 상자는 비극이네요.
어? 여기도 안 보이는데? 아니, 좀 하나 하나 보이나? 아니, 왜 이렇게, 어? 여기도.
어.
아이고, 큰 거 잡혔네요.
<laughs> 올챙이.
올챙입니다, 올챙이.
올챙이. <laughs>
야,
황소개구리 올챙이네요. 와, 황소개구리 올챙이네.
아, 여기, 여기다 담아야지 왜 거기다 버려요?
아니, 나, 어, 올챙이.
에이, 그 올챙이를 못 이겨. <laughs> 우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아니, 한 마리가 안 들어갈 수가 있나?
그니까.
아무리 그저기도 그냥 내 것만 쳐도 뭐 송사리라도 들어있는데, 콩고기는 말했어?
그 다음에 이거는 소시지입니다.
예.
소시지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아, 소세지는 좀 잡힐 것 같아. 입질할 것 같아. 아까 저 간하고 뭐 했지 하나? 어묵?
음.
어묵. 어? 거기도 얼마나 다 금방 다 너무한다.
오.
아니, 하루 종일 장가는 니네?
고기들이 확실히 코로나 시기에 지금 외출 금지인가
근데 이, 이게, 이, 이게, 이게 산지 얼마나 됐어, 이게?
새 겁니다.
아, 이게 새집 증후군. 새집 증후군 때문에.
아, 이, 이거는, 음, 이게 뭡니까요? 가스,
아, 지금 이게 맛살입니다. 게맛살.
어, 가스 크레인입니다. 어, 제가 한번 잡아당겨 볼게요.
예.
아, 또 이건, 이것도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아니, 이거 밑에가 걸리는 거 아니야? 어. 어?
오!
또 올챙이?
이거 올챙이다.
야, 나 어떻게 통이 터져버리는데, 그래도
그래도 지금 안 들었네.
안 들어갔네. 저걸 먹으려고.
여기는 고기가 없는 걸로 일단 코로나 시기에 외출 금지구만 고기, 고기들이. 자, 그럼 이쪽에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야, 근데 아니, 아무리 뭘 못 입고 이렇게, 그게 없을까? 어? 올챙이?
올챙이도 없습니다. 아, 올챙이,
올챙이.
어, 올챙이 두 마리?
올챙이 있습니다. 올챙이, 올챙이 두 마리.
아이고, 올해, 오늘은
미꾸라지도 아니고 올챙이가 두 마리야.
어, 미꾸라지 있습니다.
그냥.
미꾸라지.
아, 미꾸라지 한 마리.
아이고, 미꾸라지 있습니까?
아, 송사리도 있습니다.
아, 이, 축하합니다.
<laughs>
아이고, 여기다.
미끄러지. 오늘
아이고, 우리 이 큰 소리로 하면 안 되지. 응? 어이, 피디, 피디, 우리 큰 소리로 하면 안 되지?
예? 상관없어. 어차피 버렸는데 뭐.
아이고, 씨, 우리 저쪽
아, 이거. 아, 척척입니다.
어이! 월척이다, 월척.
아이고,
월척.
고, 고기가 있긴 있네요.
아, 이제 개시했으니까.
<laughs>
<laughs> 개시했어. 개시했어. 개시. 개시.
참 밑거래에 너도 참 안 됐다.
추운 날씨에 이틀 동안이나 촬영에 협조해 주신 친구분들을 위해 영상 속의 물고기로 매운탕을 끓여서 선현농장으로 가지고 갈 것을 약속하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는 고기 잡는 모습 꼭 보여드리겠습니다.